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김 실장입니다.
<laughs> 네.
지금 영국 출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가시는데요?
4월 23일부터 4월 30일까지 저희 파트너 대학교 파트너 pathway 기관에서 초대를 받아서 영국의 노리치부터 해서 엑시터, 런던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오. 네, 노르위치라면 이스트 앙글리아인가요?
맞습니다.
네.
4월 25일 월요일에 노리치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오늘 그 스케줄을 받았어요.
일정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스케줄이 빡빡해요.
네.
10시에 시작을 하고요.
네.
UEA 파운데이션 센터를 방문할 거고요. 학생들 기숙사, UEA에는 A레벨 학교가 있죠.
네.
뉴턴. 네, 뉴턴도 방문할 예정이고요.
맞습니다.
그 일정이 10시부터 2시, 그리고 2시부터 3시까지 UEA 대학교 담당자를 만날 예정입니다. 담당자들에게 대학교 최신 정보를 얻을 예정이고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네.
3시부터 4시까지 약대 교수님을 만날 예정이에요. 교수님, 보니까 UEA에서 근무하신 지가 되게 오래되셨어요.
잠깐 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교수님, 이력서를 잠깐 가볍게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꼼꼼하신데요?
자, 4월 25일입니다. UEA 대학교 약대 혹은 UEA 대학교에서 관심 있다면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학교 담당자 교수님께 직접 물어보고 컨텐츠를 만들겠습니다. 김 실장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